안녕하세요. 오늘은 오 년 내 사라질 위험이 있는 직업과 앞으로 유망한 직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직업은 안전할까요? 지금 우리가 일하고 있는 환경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 십 년 전만 해도 인기 있던 직업들이 지금은 거의 사라졌듯이 앞으로도 많은 직업이 위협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새로운 기회도 많이 생기고 있으니까요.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사라질 위험이 있는 직업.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몇몇 직업들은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직업들이 위기에 처했을까요? 일. 제조업 단순 노동직. 자동화 공정이 발전하면서 로봇이 단순 반복 작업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사람이 하던 조립, 포장, 검사 등의 업무를 스마트 팩토리가 대체하고 있죠. 예를 들어 테슬라, 폭스콘 같은 기업에서는 이미 공장 노동자의 상당수를 로봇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단순 제조업 직군은 점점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콜센터 상담원. 이제 고객 응대도 에이아이가 대신합니다. 이미 많은 기업들이 에이아이 챗봇을 도입해 고객 문의를 자동으로 처리하고 있죠. 여러분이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었을 때 자동 응답기가 먼저 응대하는 경험 많이들 해보셨죠? 최근 몇 년간 에이아이 음성인식 기술이 발전하면서 단순 상담 업무는 에이아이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콜센터에서 일하는 상담원의 수요는 계속 줄어들 것입니다. 삼. 은행 창구 직원. 스마트폰으로 대부분의 은행 업무를 해결할 수 있는 시대. 인터넷 뱅킹과 모바일 금융 서비스의 확산으로 오프라인 은행 지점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앞으로 창구 직원의 역할은 더욱 축소될 전망입니다. 한국에서도 이미 많은 은행 지점이 폐쇄되고 있으며 해외에서도 은행 업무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온라인화되고 있습니다. 사. 계산원 캐셔. 대형마트와 편의점에서 셀프 계산대와 키오스크가 늘어나면서 계산원들의 일자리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도 셀프 계산대를 이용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특히 패스트푸드점에서는 키오스크가 기본으로 자리 잡았으며 아마존에서는 무인 상점을 운영하며 완전한 자동화 쇼핑을 실험하고 있습니다. 오. 주차 요원. 자율주행과 스마트 주차 시스템이 발전하면서 주차 요원들의 수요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대도시에서는 스마트 주차 시스템이 빠르게 도입되고 있죠. 에이아이 카메라와 자동 결제 시스템이 발달하면서 이제 사람의 개입 없이도 주차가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유망한 직업. 사라지는 직업이 있는 반면 새로운 기회도 생겨납니다. 앞으로 어떤 직업들이 각광받을까요? 일. 에이아이 및 머신러닝 엔지니어. 에이아이 기술이 거의 모든 산업에서 활용되면서 관련 전문가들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고 데이터를 분석하는 에이아이 엔지니어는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전망입니다. 현재 에이아이 분야의 연봉은 다른 직종보다 훨씬 높은 수준이며 글로벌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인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 사이언티스트. 데이터를 활용해 기업의 중요한 의사결정을 돕는 데이터 사이언티스트.
데이터를 분석하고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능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빅데이터를 활용한 마케팅, 고객 분석, 금융시장 분석 등의 분야에서 데이터 과학자들이 활발하게 활동 중입니다. 삼. 친환경 및 신재생에너지 전문가. 지구온난화와 환경 문제로 인해 친환경 산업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풍력, 수소에너지 등의 전문가들이 각광받고 있죠. 각국 정부에서도 신재생에너지 관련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이에 따라 관련 인재들의 수요가 계속 증가할 전망입니다. 사. 사이버 보안 전문가. 디지털 시대의 해킹과 보안 위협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업과 국가기관에서는 개인정보 보호와 보안 강화를 위해 전문가들을 적극적으로 채용하고 있죠. 특히 최근 몇 년 동안 랜섬웨어 공격이 증가하면서 보안 전문가의 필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오. 메타버스 및 엑스알 전문가. 가상현실 브이알, 증강현실 에이알, 혼합현실 엠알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산업이 등장하면서 콘텐츠 개발자, 플랫폼 기획자 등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게임뿐만 아니라 교육, 업무, 쇼핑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육. 디지털 노마드 및 원격 근무 전문가. 비대면 시대의 온라인 콘텐츠 제작자, 디지털 마케터, 프리랜서 개발자 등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직업들이 더욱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블로거, 온라인 강사 등 다양한 방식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디지털 노마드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라지는 직업이 있는 만큼 새로운 기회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직업은 어떤 변화 속에 있을까요? 앞으로 어떤 기술을 배워야 할까요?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곧 경쟁력을 갖추는 길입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